다다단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단 다다단. 자, 이 제품은 티 육십 현재 우리 알피쿨에서, 아이고 무거워라, 아이고 고생이 많으셨습니다. <laughs> 알피쿨에서 나오는 냉장고 되겠습니다. 이 T 시리즈 같은 경우는 장점이 뭐냐, 바로 냉장과 냉동이 다 있다. 여기 보면 아답터가 있고, 제품을 받은 후에 자리에 놓고 열두 시간 이상 가만히 내비둬야 이게 문제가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보면 그 아답터하고 차에서 쓰는 용도하고 두 개 다 있어요. 여기 보면 높은 쪽이 냉동, 여기 낮은 쪽이 냉장입니다. 사용은 굉장히 쉽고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음, 캠핑장이나 그런 데 가져가서 넉넉히 쓰실 수 있고, 처음 제품을 받았을 때 택배 아저씨들이 막 던지고 뭐하고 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냥 가만히 한 자리에서 열두 시간 이상 냅두시고 쓰십시오. 아무튼 시원해서 먹는 거는 나중에 또 정리해서 올릴게요. 안녕.